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간이 참 빨라요. 주일날 뵀는데 또 수요일이 다가오고요. <laughs> 말씀을 준비하게 되면 더 시간이 또 빨리 가는데 왜 웃으시죠? <laughs> 네. 네. 어, 요즘에 제가 아, 아, 말씀을 전하기 전에 음, 성경을 자주 봐야 되는데 성경을 자주 안 보고 드라마를 봤는데 드라마에 푹 빠졌어요. 드라마가 끝났는데 어, 무슨 드라마일 것 같나요? 아, 네, 폭삭 속았수다. 네, 저 아무런 관계자 아닙니다. 네. 근데 아, 폭삭 속았수다. 네, 무슨 뜻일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런 뜻이래요. 네, 저는 뭘 속았나 싶었는데 드라마를 보는 순간 내내 제가 갱년기인가 눈물이 뚝뚝 떨어져가지고 <laughs> 네. 성경책을 보면서 제가 깨달음의 눈물이 나야 될 텐데 그 드라마를 보면서 아, 왠지 뭔가 가슴이 막, 그래서 제가 형제님들한테도 그래서 아, 제가 갱년기인가 봐요. 막 눈물이 나요. 막 이제 제 마음이 막 흔들리는 것 같아요. 그랬는데 다른 분들도 그거에 많이 감명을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 근황은 그랬고요. 제가 오늘 말씀 전할 곳은 구약의 사사기 십구 장입니다. 그 앞에 앞선 형제님들이 그 사사기의 내용들을 많이 이제 말씀을 수요일날 해주셨는데요. 사사기는 구약성경 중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후로부터 왕정시대가 시작되기 전까지 약 삼백 년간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어, 나타나고 있는 어, 사사기 이 장이 있습니다. 네. 사사기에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벌을 내리시지만 잘못을 깨닫고 돌아가면 항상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사기 십구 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읽어볼게요. 어, 제가 한 절 읽고 형제님들, 자매님들이 한 절씩 읽어 나가겠습니다. 네. 십구 장 일 절부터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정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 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단장 지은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유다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라.
또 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고자 하고
곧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저녁 때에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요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라.
노인이 눈을 들어 성읍 넓은 거리에 나그네가 있는 것을 본지라. 노인이 묻되 그대는 어디로 가며 어디로 왔느냐 하니.
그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성읍으로 가나이다. 나는 그곳 사람으로서 유다 베들레헴에 갔다가 이제 여호와의 집으로 가는 중인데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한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에게는 나귀들에게 먹일 집과 여물이 있고 나와 당신의 여종과 당신의 종인 우리들과 함께한 청년에게 먹을 양식과 포도주가 있어 무엇이든 무엇이든지 부족함이 없, 없나이다 하는지라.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감당할 것이니 거리에서는 유숙하지 말라 하고.
그를 데리고 자기 집에 들어가서 나귀에게 먹이니 그들이 발을 씻고 먹고 마시느니라.
그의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연락들이 그 집을 문을 두드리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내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같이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니라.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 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자기까지 거기 엎드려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이 일어나 집문을 어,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의 집 문에 엎드려져 있고, 있고 그의 두 손이 문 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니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를 나누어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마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아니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상에 말하지 아니하라.
네, 사사기의 십구 장의 내용은 조금 이렇게 무겁고 마음이 아픈 내용들이 조금 있습니다. 네. 무섭기도 하고요. 네. 우선 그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을 보게 되면요. 아, 첩이 그 음해를 하고 남편을 떠나 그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때 레위인이 첩의 행, 행음을 알고 하고 집으로 도망갔는데도 레위인이 용서하고 데리러 가는 장면이 지금 사사기에서 나오고 있고요. 또 그 읽어보, 지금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장인이 그 지나치게 환대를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그 사사기 그 내용이 나올 때 오 일간의 그 머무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무척 되게 많이 환대하는, 그때 환대, 당시의 환대 문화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음, 부분이 있고요. 아, 그 십구 장 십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니까요. 기브아의 사건이 나오는데 예루살렘 여부스를 지나 베냐민 지파의 성읍 기브아로 가고 있습니다. 또 여기 노인이 레위인을 환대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레위인은 첩을 내어주며 비겁한 타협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나요? 첩이요. 죽죠. 예, 사망하게 됩니다.
첩이 죽어서 그 첩의 시체와 시체를 어떻게 하나요? 첩의 시체를 열두 조각으로 내게 됩니다. 어, 되게 무섭더라고요, 이 장면에서. 아침 문 앞에 쓰러진 첩의 시체를 열두 조각으로 나누게 됩니다. 충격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아, 사사기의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살펴보다가 보니까요. 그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 하나님이 없는 세상은 빛이 없는, 빛을 잃은 세상이라고 생각이 되어졌어요. 사사기를 통해서요. 어, 사사기 십구 장에서는 레위 사람과 첩의 이야기에서 인간이 도둑, 인간의 도덕이 얼마나 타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브아의 사람들의 악행은 소돔과 고모라의 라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 한 시골에 그 시골에 한 어느 시골 마을에 오랫동안 그 시골 논두렁에 고장이 나서 꺼진 채 방치되어 있던 가로등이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가로등을 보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이, 어차피 여기 잘 다니지도 않는 길인데 굳이 고칠 필요 있어? 없잖아. 그냥 돈 들여서 뭐하러 고쳐? 많이 다니지도 않는데. 라고 하면서 그냥 무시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막 비와 폭우가 쏟아지는 그런 날에 한 여인이 그 길을 지나다가 발을 헛디뎌서 깊은 웅덩이에 빠져서 죽었어요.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그 마을 사람들은 그제서야 후회를 했어요. 우리가 그 작은 불빛 하나만 신경 썼더라면 그 여인이 죽었을까요? 안 죽었을까요? 죽지 않았겠죠. 우리는 삶 속에서 항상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 이 꺼진 가로등을 그냥 방관했어요. 이 마을 사람들이 그냥 내버려 뒀기 때문에 아, 그 한 여인이 그 폭우 속에 지나가다가 아, 잘 보지 못하고 발을 헛디뎌서 깊은 웅덩이에 빠져서 생명을 잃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그 사람들이 깨달은 거죠. 아, 우리가 작은 불빛 하나만 신경 썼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지금 이렇게 방치된 가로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삶 속에서 무시한다면 결국 어둠 속에서 큰 사고가 우리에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작은 무관심은 죄를 키우게 됩니다. 사건이 일어났을 때 레위 사람들은 첩을 사랑하기보다 소유물처럼 대했습니다. 그 사사기에서 내용 십구 장처럼 성읍 사람들, 장로들, 지조, 지도자들의 무기력함 대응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없는 곳, 십구 장 일 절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라고 나와 있는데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곳에는 정의도 없습니다. 왕이 없음으로 라는 표현은 당, 단순한 정치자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의 질서가 무너진 상태를 말합니다. 인간의 생각대로, 인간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세상은 결국 그 여인이 죽은 것처럼 가장 약한 자들을 희생시키게 됩니다. 사사기에서는 그 첩이 죽음을 맞이한 것과 같은 얘기겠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지 않는다면 나도 모르게 어둠 속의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삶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아까 꺼진 가로등과 그 빛에 대해서 좀 전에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삶 속에서 음, 그런 그 시골 마을 사람들처럼 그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겠죠. 방관하지 말아야 되고, 그러면 우리는 그 꺼진 가로등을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고 다시 불을 밝힐 수 있도록 켜야 되겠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시며 우리에게 너희도 세상의 빛이라고 하고 계십니다. 이제는 그 빛을 회복하고 어둠 속에 방치된 삶을 밝히는 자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사사기의 내용이 엄청 이렇게 어둡고 무섭고 잔인하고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요. 우리가 그 하나님 없이 살아갈 때 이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 주인이 누구인지, 어, 각 저희가 살아갈 때 저도 그런 부분이 많은데요. 삶 속에서 누가 주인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엄청 많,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내가 주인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는 내가 주인일 때는 나의 생각과 나의 생각, 나의 소견으로만 살아가기 때문에 죄를 범하게 되고 또 고통이 또 수반이 되고 악한 마음이 생기고 악한 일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사기를 통해서 저는 음, 내가 주인으로 사는, 내가 주인으로 살면서 힘들었던, 구원을 받았다고 했지만 내 마음에 불편함이 있었던, 내 생각과 내 뜻을 앞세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려고 살았던 부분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첩이 사망하는 것과 또 관심, 내가 또 삶에서 얼마나 또 무관심한 부분에 문제가 있었는지를 되돌아보게 되었고요. 하나님이 없는 세상이 얼마나 무섭고 또 얼마나 우리 삶 속에서 잔인한지를 깨달을 수 있는 장이었습니다. 저 뭐 십구 장 <laughs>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인데요. 저 말씀도 잘 못하는데 수요예배 좀, 좀 빼달라고 제가 굳이 얘기를 했는데 안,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근데 이렇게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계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또 저를 돌아보고 또 말씀을 준비할 수 있게끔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가 되었고요. 제가 뭐 많은 지식으로 유창하게 말씀을 전할 수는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고자 하시는 그 내용들은 제가 말하지 않아도 형제자매님들 마음속에 전달이 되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저는 말씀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국한돼서 사사기 십구 장 해라 이러면 잘 못해요 라고 제가 김강훈 형제님한테 말을 하고 전 다른 거 할 거예요 이랬는데 그래도 순종은 해야 될 것 같아서 십구 장을 펼쳤고 십구 장이 이렇게 무섭고 힘든 내용이 있은지 몰랐습니다. 네.
그런데 예, 제가 이제 이 말씀 여기까지 하고요. 삶 속에서 있어서 아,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하나요? 성경 중에서는요. 네, 사랑이라고 하죠. 저희 삼공사공 아가페라고 지금 명칭을 바꿨는데요. 삼공사공 모임에서, 아가페 모임에서 아, 사랑에 대해서 교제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음, 저는 다른 건 다 몰라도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 하나님은 무엇이죠? 사랑이시잖아요. 저희가 주님 앞에서 사랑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어여삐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삶 속에 정말 그분을 사랑하는 그 마음만 있으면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힘듦이 있더라도 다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주님과 소통하는 방법, 내가 주님을 오늘부터 사랑하는 것, 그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제 삶 속에서도 잠깐 힘들고 내가 주인이 되려고, 내가 하나님의 머리 위에 올라가려고 했던 적들이 많지만 돌아보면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라는 마음을 자꾸만 이렇게 눌러버리고 잊고 있는 거 아니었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주님 앞에서 오늘 아, 내려놓으시고 사랑하시고 어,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 오늘 어, 하는 형제님과 이렇게 통화하고 교제하는 가운데 마음이 좀 아팠는데 음, 아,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든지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이고 또 우리가 주님 안에서 연합해야 되는 게 분명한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삶 속에서 더 어, 첫 번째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나아갈 때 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생각할 때 그 마음을 하나로 합치고 같이 같은 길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길로 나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어도 사랑이 없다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저는 그 찬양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사랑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찬양. 근데 정말 삶 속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정말 사랑이 없다면 우리가 어떠한 말을 하고 어떤 중요한 성경으로 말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일 것입니다. 아, 제가 오늘 그 말씀을 준비하다 그 형제님이랑 그 통화를 했고 그 형제님과 아, 좀 더 어, 많은 교제를 하기를 원했지만 아, 우선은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뭐 앞뒤말 다 자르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해가 잘 안 되실 수도 있는데, 아, 오늘 제가 느낀 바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랑이다, 네, 라는 생각이 되어져서 오늘 말씀을 짧게 하고 제 간증 겸 오늘 하루에 있었던 얘기를 말씀드린 겁니다. 형제 자매님들께서도 마음에 혹시 어, 형제와 자매와 성도들 간의 문제가 있거나 마음이 힘든 부분이 있다면 어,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셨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믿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 앞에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네. 저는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필경제가 조금 더 말씀이 잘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번.